아름답게 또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네, 화촉 점화의 의미는 자기의 몸을 불태워 주변을 밝게 빛나 정화해 주겠습니다. 인사. 키 백팔십칠 센티미터, 몸무게 칠십이 킬로그램. 네, 여러분의 신부의 아름다움에 비해 여러분의 박수 소리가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큰 축하 박수, 더 큰 환호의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가 이제 고즈넉이 가운데에서 만나서 부케와 부토니아를 이제 전달하는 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부케의 의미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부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신부가 우리 신랑에게 부토니에를 전달하는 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아낌없는 사랑과 표현으로 아내의 얼굴에 매일 활짝 웃음꽃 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마주하는 시간, 남편의 입가에 미소를 번지게 하는 유쾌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부 최지원 양은 소중한 가족, 친지 그리고 친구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 동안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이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양지 친지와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 앞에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사회자 김주영. 여러분, 선언이 선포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축하의 박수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김형군 군의 아버지이자 신부 최지원의 시아버지 김춘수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고자 먼 길 와주시고 또 귀한 시간 내주신 친지 및 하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아들이 어린 시절 앳된 모습으로 책가방을 메고 현관문을 나서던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훌쩍 성장하여 어엿한 청년이 되고 이제 한 가정의 가장이 되기 위해 제 앞에 멋지게 턱시도를 입고 아름다운 신부 옆에 늠름하게 서 있는 모습을 보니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자 노력을 했는데 막상 이 자리에서 아들을 마주하니 더 많이 함께 할 걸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건실하고 멋지게 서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 참으로 대견스럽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만나 온전히 하나가 되는 날, 아버지의 이름보다는 결혼을 먼저 해본 선배로서 두 사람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먼저 사랑하는 우리 아들에게 바란다. 아들은 우리 지훈이를 무조건 언제 어디서든 아끼고 사랑해라. 여자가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면 그 어떤 괴롭고 복잡한 일도 버텨낼 수가 있고 너에게 그 일들을 해결해낼 수 있는 힘을 준단다. 그리고 오늘 눈부시게 아름다운 우리 며느라가 지훈이에게 바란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남편을 무조건 믿고 인정해줘라. 그리하면 남자는 그 어떠한 시련을 닥쳐도 그 자신감으로 헤쳐나갈 수가 있단다.
오늘 두 사람 모두에게 바라는 것은 결혼은 사랑의 완성이기도 하지만 사랑의 또 다른 시작이기도 한단다. 꼭 엄마 아빠보다 더 많이 사랑하고 아끼어 살아가거라. 그러면 싸워도 밉지는 않는단다. 물론 누구보다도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살아갈 거라고 믿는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와주신 귀한 분들의 축하와 축복을 영원히 기억하며 가슴 속에 간직하고 살아가길 바란다. 아들, 며느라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한다. 그리고 많이 사랑한다. 끝으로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양가 친지분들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고마운 마음 잊지 않고 꼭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중한 말씀해
제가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기타를 치고 노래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부를 노래는 그 이적 형님의 나침반이라는 노래고요. 어, 이적 형님이 나침반 노래 가사를 만들 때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 가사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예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지원이, 그리고 하객분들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생각하면서 어, 이 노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엠알은 끄셔도 됩니다. 네, 엠알은 꺼주셔도 됩니다. 네. 고단한 하루가 끝나지 않네. 이미 이미 늦은 저녁 쓰니까 아직 이 황량한 세상 속에 너는 내 곁에 있어주니까. 아침마다 쏟아지는 햇살이 부담스러울 때 어느새 곁에 다가와 잠든 네 얼굴에 난 다시 일어날 수 있어. 아직 내겐 곁에 있어주니까. 어지러웠던 하루하루가 먹구름처럼 내 안에 가로막아도 너의 눈빛이 마치 꼭 나침반. 아직 내겐 너라는 선물이 있으니까. 아직 이 황량한 세상 속에 너는 내 곁에 있어주니까.
네, 우리 어머니 아버님 우리 신부는 목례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일어나셔서 꼭 한 번씩 안아주시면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아침밥은 부디 해다오. 이렇게. 그리고 어머님 비밀번호 바꿔놨으니까 자주 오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Welcome to 시월드. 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살아라. 그리고 건강해라. 네, 이제 행진 순서.
엄마, 아빠, 나 귀엽지? 앙, 앙, 엽!
아, 좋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잡았다! 와, 좋습니다. 축하의 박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가 걷는 이 길이 꽃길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와 또 큰 함성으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식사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